더 깊이 깨닫기 위하여 산과 굴에서 기도하며 성경을 2000독 이상 읽으셨던 분이시죠. 전쟁의 참혹함과 고통을, 그 고통을 통해 생명의 귀중함을 몸으로 깨닫게 하기에 하나님은 두 번씩이나, 한 번이 아니고요, 두 번씩이나 월남전에 참전하게 하셨습니다. 월남전, 그러니까 유공자시기도 하시죠. 유공자시기도 하시죠. 정명석 목사님은 이 시대에 영으로 다시 오시는 예수님의 육신이 되어 예수님이 못다한 그 뜻을 펼치고 복음을 전하시고 계신 분이십니다. 정명석 목사님은 절대 예수님도 아니고 그분은 하나님도 신도 아니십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의 심정을 누구보다 잘 깨닫고 그 뜻대로 살고 계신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신 목사님이시죠. 여러분, 그분께서 받아오신 성경의 모든 문제와 답이 다 있다고 합니다. 문제가 있고 답이 성경에 다 있습니다. 내가 왜 태어났으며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며 나는 이 육신이 끝날 때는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육신으로만 끝나는 허무한 인생인지, 그 모든 인생의 궁금함증이 이 성경의 문제와 답으로 다 풀어 있습니다. 그것을 정명석 목사님께서는 오랜 기도 생활과 정말 예수님처럼 실천하심으로 하나님 예수님께 받으신 성경의 말씀이십니다. 여러분도 이 성경 말씀을 들어보시면은 하나님에 대해, 예수님에 대해, 그 나 자신에 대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며 어떻게 나는 될 것인지, 이후에는 어떻게 될 것인지, 육신이 끝나면 어떻게 되시는지 그 모든 것도 깨닫게 될 것이며 나의 진로 문제도 깨닫게 될 것입니다. 2000년 전 무지에서 하나님의 신이 함께 하셨던 예수님을 몰라보고 십자가에 매달아 죽게 한 유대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유대인은 예수님께 물어봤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교만함으로 물어보지도 않았습니다. 알고서 영으로 다시 오신 예수님을 맞이해야 합니다. 막연하게 예수님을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오실지 알고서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육신으로 오지 않습니다. 분명히 성경에는 영으로 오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사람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삼위와 예수님과 일체된 시대의 사명자를 통해서 복음으로 나타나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정명석 목사님은 삼위를 모시고 영으로 다시 오신 예수님을 맞이하신 하나님과 예수님이 보내신 이 시대의 사명자이십니다. 정명석 목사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성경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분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고 성경의 모든 궁금증이 풀어지고 내 인생의 문제와 나의 진로와 내 창조 목적과 그 모든 것들이 문제가 해결되며 가치 있고 이상적인 삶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1월 달에 이 새해에 정말 여러 가지 계획도 많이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계획은 내 인생 문제를 해결하는 계획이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해결되는 것이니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고 또 성경의 궁금증과 자기 인생의 문제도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예, 귀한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새해에도 하늘의 축복이 가득 차시기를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